자다가 기지개를 켜는 순간 갑자기 종아리에 쥐가 나고 발가락까지 꼬이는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이상하게도 한쪽 다리에서 자주 나타나거나 양쪽 다리가 번갈아가며 반복되진 않으셨나요? 이런 증상, 단순히 피곤하거나 마그네슘 부족으로 생기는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. 하지정맥류는 다리 정맥 속 판막이 망가져서 혈액이 아래로 고이게 되는데요. 이로 인해 근육과 신경이 충분한 산소를 받지 못하면서 경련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자고 일어난 뒤 다리를 움직이기 시작하는 아침 시간에 종아리나 발가락에 갑작스럽게 쥐가 나는 거죠. 이런 경우 병원에서는 간단한 초음파 검사만으로도 정맥에 역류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 필요한 경우엔 비교적 간단한 시술로 치료가 가능합니다. 쥐가 자주 나고 발가락이 꼬이고 다리가 자꾸 무겁고 불편하게 느껴진다면 그냥 넘기지 마세요. 이런 작은 증상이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으니까요. 지금 느끼고 있는 그 불편함, 하지정맥류일 수 있습니다. 확인해보는 것만으로도 걱정을 줄이고 일상이 훨씬 편해질 수 있습니다.